예, 오늘 말씀의 제목은 르호보암의 신앙입니다. 르호보암의 신앙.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의 신앙이라는 거죠. 오늘 말씀은 다윗과 솔로몬의 대를 이어서 르호보암이 왕이 되어 남유다를 다스릴 때의 상황이 나옵니다. 르호보암은 사십일 세 왕이 되어 십칠 년 동안 남유다를 다스렸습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르호보암이 어리석은 판단을 하고 자만함으로 그 선친이 물려줬던 그 통일 이스라엘 나라가 남과 북으로 나누어지게 되었죠. 예, 그것이 깨트려져서 북쪽은 여로보암이 다스리게 되고 남쪽은 예, 다윗과 솔로몬을 이은 그 아들 르호보암이 다스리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 르호보암, 르호보암이 다스릴 때의 영적 타락을 오늘 성경 열왕기상 말씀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 읽으면 설명드리겠습니다. 유다가, 여기 남유다입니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의 조상들이 행한 모든 일보다 뛰어나게 하여, 그러니까 이 남유다 르호보암이 다스리는 그 나라의 이야기인데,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 조상들이 행한 모든 일보다 뛰어나게 했다. 더 악하게 갔다는 것이에요. 그 범한 죄로 여호와를 노엽게 하였으니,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 유다 백성들이 죄를 행하는 것이 하나님께, 하나님을 노엽게 하는 것은 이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과 하나님은 언약 백성이에요. 서로 정절과 사랑과 서로의 그런 이 끝까지 충성을 다해 서로 사랑하고 서로를 이 너는 내 백성이고 나는 너의 왕으로 함께 살면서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라, 이렇게 한 것이 그 언약 백성인데, 그 그들이 이 하나님을 노엽게 했다는 말은 그, 그 언약을 깨뜨리고, 그러니까 그 사랑의 언약을 맺었는데, 그 젊은 연인이 사랑의 언약을 맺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그 마음이 변심해가지고 다른 남자에 가버린 거예요. 그러면 그 전에 그 진실한 사랑을 고백했던 그 남자의 마음이 얼마나 마음 상처가 크겠습니까?
그 마음입니다. 하나님이 노하신다는 말은 그냥 너 죄를 지었으니까 벌 준다 이런 차원이 아니에요. 이스라엘과 하나님은 언약 백성으로 마치 첫사랑의 그 연인이 서로 뜨겁게 사랑하기로, 하나님은 이 많은 민족들 가운데 이스라엘만을 택한 백성으로 사랑하겠다고 언약을 맺으시고 약, 맹세를 하시고, 또 이스라엘도 그렇게 하기로 했는데 아니 그 마음이 쉽게 변심해 버린다는 것입니다. 그 마음이에요. 이십삼 절 보겠습니다. 이는 그들도 유다 백성도 산 위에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 산당과 우상과 아세라상을 세웠습니다. 우상 숭배하는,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는 그런 길을 너무나 쉽게 변심해서 갔다는 것이에요. 아세라상은 그 가나안 땅에 있는 그런 우상들 중에 대표하는 여자신을 섬기는 것입니다. 하나님 그 가나안 땅에 그 하나님 아닌 그 우상 숭배하는 것이 싫어서 그 땅을 멸하시고 그 언약 백성 이스라엘에게 주었는데 나중에는 그들이 더 심하게 우상 숭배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변심해서 다른 신을 섬기는, 그걸 아무렇게, 아무렇지도 않은 죄책감을 느끼지 않고 그렇게 행한다는 것입니다. 또 이십사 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 땅에 또 남색하는 자가 있었고, 남색한다는 것은 그 남자 창기랑 같은 것입니다. 그 당시는 그 가나안 땅에서는 그, 그 당시 그 가나안 우상에는 우상 숭배할 때는 그 성적인 타락과 함께 맞물렸어요. 그런 행위가 그 땅에 풍요를 가져온다라고 생각해서 그런 일을 자행했는데, 여자뿐만 아니라 이제 남자까지도 드러나서 이런 일을 행했다 그 말입니다. 이십사 절 후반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국민의 모든 가증한 일을 무리가 본받아 행하였더라. 어, 하나님의 언약 백성인 이런 남유다의 배역과 영적 타락을 보신 하나님은 그 노여운 마음을 갖게 되고 더 이상 예루살렘을 지켜줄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애굽 왕 시삭이 유다를 침략하여 성전과 왕궁의 보물을 다 빼앗아 갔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는 것을 하지 않게 되자 그 힘의 이제 역학관계에서 강한 나라가 이스라엘을 침입해서 그 모든 보물을 다 빼앗아 갔다는 것입니다. 그때 솔로몬 왕 때 만들어 놓은 그 금방패들까지도 그, 그 당시에 부귀영화를 태평성대를 이렇게 나타내는 그런 의미의 금방패들이 있었는데 그것까지 다 빼앗아 가, 가게 되고, 이제 르호보암 왕은 금 대신 놋으로 방패를 하나를 만들어 자신이 여호와의 성전을 들어갈 때마다 그것으로 호위하게 하고 다시 갖다 놓게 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금방패까지도 이렇게 많아가지고 풍요해 놓았는데 그거 다 뺏어갈 뻔해서 또 다른 거에 다 뺏어가니까 없는데 딱 하나 이게 놋으로 된 방패 하나 딱 만들어 놓고 그것을 위해서 이게 필요할 때 한번 쓰고 갖다 놓고 쓰고 갖다 놓고 그만큼 가난하게 됐다는 것이에요. 애굽 왕의 군대가 모든 좋은 무기와 물자들을 다 뺏어가서 왕을 보유, 이, 보호하는데 겨우 그 놋방패 하나 가지고 딱 만들어 놔서 그걸 썼다가 다시 갖다 놓고 썼다가 갖다 놓고 이 정도밖에 안 됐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십구 절 삼 절을 또 보겠습니다. 제가 읽습니다. 르호보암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유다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르호보암과 여로보암 사이에 항상 전쟁이 있으니라. 남유다의 르호보암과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 그때는 항상 전쟁이 있어서 그 땅에 평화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르호보암 시대에 대한 이 역사 기록이 보여주는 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솔로몬 왕 때가 어떤 시대였습니까? 부귀영화와 태평성대가 있었죠. 그런데 솔로몬 왕 때 그 찬란했던 부귀영화와 평화는 그 아들 르호보암 시대에는 사라져버렸다는 것이에요. 애굽 왕 시삭으로, 그 시삭의 침략으로 그 선친 솔로몬 왕 때의 풍부한 물자는 다 빼앗기고 또 남과 북은 전쟁으로 평화가 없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주일 설교 때 우주의 역사의 진행 원리에 대한 말씀을 드렸죠. 그때 사건의 경로라는 것을 말씀드렸어요. 이게 이렇게 왔던 것이 사건의 경로가 이리 갈 수도 있지만 이리 갈 수도 있는 거죠. 태평성대였던 그 나라가 더 잘 될 수도 있지만 더 밑으로 추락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사건의 경로가.
여러분, 하나님 축복하여 주신 다윗 가문, 그 다윗 시대의 그 탁월하고 뛰어난 그런 사건의 상황이 어쩌다가 이렇게 추락하는 것처럼 떨어졌습니까? 그 손자인 르호보암이 하나님을 거역하여 우상 숭배하는 죄를 짓고 부끄러운 일을 행함으로 그 백성이 함께 타락했던 것입니다. 사건의 경로를 누가 만들었냐면 르호보암이 만들었어요. 그 부모 선친 세대가 잘 세워놓은 것을 그 아들 세대가 다 말아먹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서 우리 자손들이 우리가 쌓아놓은 모든 이런 사건의 경로를 더 잘되게 갈 수도 있고 곤두박질 치게 만들 수도 있는 것입니다. 나만 잘해서 되는 게 아닙니다. 나만 잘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르호보암이, 르호보암이 그 그렇게 우상 숭배하는 죄를 짓고 하나님을 거역함으로 해서 그런 일을 하게 되었, 그런 사건의 경로가 그렇게 되었는데, 그런데 이것은 또 생각해 보면 이 우상 숭배와 죄악의 출발점은 르호보암의 아버지 솔로몬 왕 때부터 시작됐어요. 솔로몬 왕 때부터 혼합 정책으로 이방 여인들을 왕비로 받아들였습니다. 이때 암몬 사람 나아마라는, 나아마라는 여인에게 여인이 솔로몬 왕의 부인이 됐는데 그로부터 태어난 아들이 르호보암이었습니다. 그 아버지 솔로몬이 혼합 정책을 써서 이방 우상들을 들여오고 그 어머니 나아마가 이방신을 섬기는 사람이었으니 그 암몬 사람은 밀곰이라는 그런 우상을 숭배했죠. 그랬으니 그 아들 르호보암의 신앙이 여호와를 온전히 경외하는 신앙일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 결과 그의 삶도 여호와 하나님을 떠나 우상 숭배와 죄악의 길을 걸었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부모인 우리는 자녀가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다, 다 같은 마음일 것입니다. 이 부모의 마음은 진정성이 다 있습니다. 자식이 잘못되면 그것은 부모의 마음에 눈물이 흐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자식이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을 갖고 있다면 자식에게 무엇을 물려줘야 되겠습니까?
요즘 보니까 고위 관료들이 그 청문회 하는 거 보니까 주식을 많이 이렇게 사가지고 그것을 자식들에게 물려주고 또 집을 한 채씩 물려주고 뭐 이런 것 자꾸 나와요. 뭐 저는 그것이 나쁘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자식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그럴 수도 있겠다. 그런데 그것이 얼마나 가겠습니까? 우리가 정말 물려줘야 될 것은 그 무엇보다 자식에게 여호와 경외하는 신앙을 물려줘야 하겠습니다. 신명기 육 장에 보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네 아들과 네 손자들까지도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여호와를 경외하는 신앙을 부지런히 가르치라고 말합니다. 집에서든지 길에서든지 부지런히 여호와 경외하는 신앙을 가르치라. 그것이 너와 네 후손이 복을 받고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 들어가 형통하게 되는 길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요즘 저는 부모인 우리가 여호와 경외의 신앙을 아름답게 갖고 가야 하는 것이구나 하는 걸 자주 생각합니다. 우리 자신이 이 세상을 넘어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 들어가는 것, 이것 말고 이제 더 중요한 거 하나는 우리 자녀들은 어떻게 될까 하는 그 생각을 하게 됩니다. 나는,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 안에서 이 땅에서 모든 시련과 역경을 능히 이겨내고 소망이 그 나라에 들어간다면 그 후에는 우리 자녀들은 어디로 길을 갈까 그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무엇보다도 자녀들에게 여호와를 경외하는 신앙을 물려주는 것이 가장 안전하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부모들 중에서 부모들 중에서도 아버지가 더 큰 영향을 미칠까요? 어머니가 큰 영향을 미칠까요? 이건 답을 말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경험적으로 보면 어머니가 더 큰 영향을 미쳐요. 어머니가. 진짜 어머니가 그렇습니다. 제가 언젠가 쪽에 길을 산책하다가 어떤 분을 만났는데 꽤 재산이 있는 사업가인데요. 어떻게 저에게 말을 걸어와서 그, 그, 그분은 이제 그 하는 카페에 제가 우연히 앉게 의자에 앉아 있다 보니까 어, 선생님도 어떻게 되시냐고 그래서 대화를 했는데 그 사람이 꽤 재산이 있는 사업가인데 어, 젊은 날 그렇게 자기가 예, 사업을 하면서 함부로 살았다는 거예요. 사업은 살아남기 위해서 해야 되니까. 그런데 결국에는 자기가 칠십이 이제 됐는데 어, 하나님께 돌아와서 지금은 하나님만 생각하고 믿는 신앙을 갖고 있다고. 그리고 어떻게든 내 방식대로 하나님을 이웃에게 전하는 삶을 나는 살려고 노력한다고. 그 자기 전도 방식을 나한테 이야기하는데 굉장히 야, 참 독특하게 전하구나. 그 여호와 하나님을 자랑하는 그런 걸 친구들한테 한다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그렇게 됐냐고 물어봤더니 그 어머니가 어머니가 그렇게 기도를 많이 하시는 분이었다는 거예요. 자기가 방탕한 삶을 살고 세상으로 나갈 때에도 늘 어머니는 하나님 앞에 나가서 기도하는 삶을 살았다. 그리고 자기를 위해서 기도한다는 것을 그 아들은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때가 돼서 어느 날 자기가 인생의 가장 눈물 골짜기로 떨어지게 될 때 어머니의 그 기도했던 것이 생각나서 하나님을 찾게, 찾고 돌아올 수 있었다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여러분, 성경에도 보면 기도하는 어머니 한나가 있으므로 하나님의 사람 사무엘이 우뚝 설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경건한 외할머니 유니게와 어머니 로이스가 있으므로 디모데가 초대교회의 중요한 인물로 우뚝 설 수 있었습니다. 믿음의 사람들 그, 그 배경에는 믿음의 어머니들이 꼭 있어요. 잠언 삼십일 장에 보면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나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라. 그 손의 열매가 그에게로 돌아갈 것이요 그 행한 일로 말미암아 성문에서 칭찬을 받으리라. 여러분, 제가 믿음의 어머니인 우리 성도님들께 내가 꼭 말씀드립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여호와 경외의 신앙을 타협하거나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진짜입니다. 그 우리가 여호와의 경외의 신앙을 타협하지 않는다는 것은 이런 겁니다. 그 자녀들 앞에서 그 위선적인 삶을 살면 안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 경외하는 것, 하나님을 예, 떠나서 안 된다고 말하면서 나는 주일 예배를 드리고 하는 것들도, 하나님 기도하는 삶도 이렇게 내 편한 대로 이렇게 하게 되면 내가 아무리 말해도 하나님 경외의 신앙은 전달되지 않는 것입니다. 내가 무엇이 있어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은 내 마음의 중심에 먼저 하려고 하는 거. 그 다음에 여러분, 그 세상을 향해서 너무나 사랑하는 마음을 보이면 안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향한 대로 자녀들이 따라가죠. 세상을 너무 사랑하는 마음을 갖고 있어요. 그 마음, 여러분, 우리는, 우리는 이 땅의 이방인입니다. 이 땅은 우리가 영원히 살 곳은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계시는 그 영원한 본향을 향해서 지금도 순례의 여정 속에 있는 것입니다. 아직 당도하지 않았을 뿐이고 때가 되면 그 찬란한 그 나라의 아버지가 있는 그곳으로 돌아갈 것이에요. 그것이 우리의 뼛속 깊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세상을 사랑해서 푹 빠져요. 그럴 수는 없습니다. 물론 세상에 우리가 살기 때문에 세상에서 어떤 기쁨을 누리는 것 맞습니다. 세상에서 어떤 행복하게 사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세상은 우리의 영원한 고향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이 땅에 살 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늘 하나님을 내 삶의 가장 최우선으로 두고 하나님을, 예수를 사랑하는데 예수 하나님 나라를 무엇보다 내 삶의 우선순위로 두겠다는 그 마음을 가지고 산다면 우리의 모습이 나타날 것입니다. 저는 우리 성도들이 얼마나 진실한 신앙의 삶을 살았냐 하는 것은 아직은 나타나지 않았어요. 검증되지 않았어요. 여러분들이 죽고 나서, 죽고 나서 땅에 묻혀서 이제 잊혀질 때, 그때 자녀들이 여러분의 삶을 기억할 것입니다. 우리 어머니 어떤 분이셨을까? 새벽이면 늘 하나님의 성전에 가서 기도하시고 비가 오나 누구 눈이 오나 늘 나를 위해서 기도하셨다. 집에서 성경 말씀을 읽을 때면 성경을 읽다가 그 은혜의 감격에서 우시는 어머니의 모습을 자녀가 한 번이라도 보았으면 잊혀지지 않습니다. 절대 잊혀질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우리가 이 땅에 살지만 우리는 이 땅의 이방인이고 하나님 아버지 계시는 그곳을 향해 지금도 아직도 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을 너무 사랑해서는 안 되고 사랑하되 이 땅에서의 그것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우리가 늘 두려운 마음으로 살기 때문에 우리는 위선적인 삶을 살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시는데 그렇게 살기만 하면 우리 자녀들이 여호와의 경외 신앙을 갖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아침에 르호보암의 시대에 와서 다윗과 솔로몬 시대의 그 하나님의 그 풍성한 축복이 얼마나 곤핍해지고 그것이 추락해 버렸는가를 우리가 보았습니다. 하나님, 다윗과 솔로몬이 그렇게 쌓아올린 그, 그러한 태평성대와 하나님의 축복의 삶이 르호보암의 그 불신앙과 우상숭배의 삶을 통해서 전혀 다른 방향으로 가버렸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자녀들에게 무엇을 전해줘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신앙, 이 세상은 하나님보다 사랑할 수 없다는 것을 전해줘야 할 텐데, 하나님, 우리 자신이 먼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이, 땅, 이 세상에서 순례자로서 하늘의 본향을 향해 가는 사람들임을 늘 잊지 않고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자녀들을 통해서 하나님 경외의 신앙이 아름답게 물려져서 자손 만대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복된 가문을 이루는 우리의 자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